일반적으로 추운 겨울철 뇌경색 등 뇌졸중 환자가 많은 것으로 알고 있으나 여름철에도 이에 못지 않습니다. 부산에 있는 온종합병원은 7월 31일 올해 5월부터 7월까지 3개월 동안 뇌출혈과 뇌경색 등 뇌졸중으로 입원한 환자 수는 150명으로 지난해 12월부터 올해 2월 말까지 같은 질병으로 입원한 79명에 비해 절반 정도 여름철이 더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여름철엔 체온 상승으로 인해 체내 혈관이 팽창하고 이로 인해 혈류 속도가 느려지면서 뇌세포의 혈액 공급이 잘 안되는데요. 특히 무더운 여름철엔 땀을 많이 흘려 탈수 증상이 나타나기 쉬운데 이는 혈액 점도를 증가시키고 혈전 형성 위험과 함께 뇌졸중 발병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 또 실내 냉방으로 인해 체온이 떨어진 상태에서 갑자기 기온이 높은 바깥으로 나갈 때 급격한 온도 차이로 인해 교감신경이 지나치게 활성화되고 혈관이 수축함으로써 뇌졸중 위험을 증가시킬 수도 있습니다. 뇌졸중은 뇌경색과 뇌출혈로 나뉩니다. 뇌경색은 뇌 혈관이 막혀 뇌 일부가 손상되는 질환, 목 부분에 있는 경동맥, 척추-기저동맥부터 뇌 안에 있는 아주 작은 지름의 동맥까지 어떤 혈관이든 막힐 수 있습니다. 혈관이 막히면 산소 공급이 안 돼 뇌가 괴사하면서 지속적인 증상이 남는데요. 혈전으로 인해 뇌혈관이 막히는 위험인자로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비만, 흡연, 음주 등이 있습니다. 뇌출혈은 협착된 뇌혈관이 터져 뇌 안에 출혈이 생기는 질환으로 고혈압이 가장 큰 원인이며 뇌동맥류, 뇌종양, 혈관기형 등도 뇌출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뇌경색의 증상은 막힌 혈관의 위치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한쪽 팔다리가 마비되거나 감각이 저하되는 증상이 가장 흔하며 언어장애, 어지러움, 두통, 복시, 시야장애 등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뇌경색은 치료가 늦어질수록 예후가 좋지 않기 때문에 증상이 발생하면 즉시 병원에 방문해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병하면 골든타임을 요하므로 뇌졸중은 예방이 최선입니다. 평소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의 위험 인자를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하며 금연, 금주, 규칙적인 운동, 적절한 식습관 등이 필요합니다. 뇌혈관센터 최재형 센터장은 특히 당뇨나 고혈압 등 뇌졸중의 고위험 요인인 기저질환자는 특히 무더운 여름철을 건강하게 나려면 미리 경동맥 CT 검사와 뇌혈관 CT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조언했는데요. 경동맥 CT 검사는 목에 있는 경동맥을 CT로 촬영하여 경동맥의 상태를 확인하는 검사로 경동맥의 협착 여부를 진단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전에 뇌경색의 위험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뇌신경센터 배효진 과장은 뇌졸중은 우리나라에서 사망률이 높은 질환 중 하나이며 통계청의 2021년 사망원인 통계를 봐도 뇌졸중을 포함한 뇌혈관 질환은 사망원인 중 4위에 해당한다고 말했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통계에 따르면 뇌졸중으로 진료를 받은 환자 수는 2020년 기준으로 61만여 명으로 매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70대가 가장 많고 60대, 80대 이상, 50대 순으로 많이 발생하는데 연령이 높아질수록 발생 위험이 높아지므로 초고령화 사회로 치닫는 우리나라로서는 뇌졸중 대책이 절실한 실정인데요. 뇌신경센터 하상욱 과장은 겨울철보다 혈관이 팽창하고 혈류 속도가 느려지는 여름철의 뇌졸중 방지를 위해 더욱 세심하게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여름철 뇌졸중 예방 대책으로는 체온 조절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기온이 높은 낮 시간대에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실내에서 활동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실내 온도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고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사용할 때는 체온이 지나치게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데요. 땀을 많이 흘림으로 체내 수분이 부족하지 않게 수분 섭취에 유의하고 과도한 음주와 흡연을 삼가고 채소와 과일 등을 충분히 섭취하는 등 식생활 관리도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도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게을리하지 않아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뇌혈관센터 김수희 과장은 뇌졸중은 치료가 늦어질수록 예후가 좋지 않으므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등의 위험인자를 조기에 발견하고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뇌졸중 증상이 발생하면 즉시 병원에 방문해 치료를 받을 것을 권했습니다. 경동맥 협착증이 발견되면 약물치료, 경동맥 내막 절제술, 경동맥 스텐트 삽입술 등의 치료를 시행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뇌혈관센터 최재형 센터장은 최근 고령층의 야외활동 증가로 인해 급격한 체온 상승과 탈수로 인한 여름철 뇌경색이 빈번하고 있으니 무더운 날씨에는 가급적 야외활동은 피하고 충분한 수분 섭취 등으로 뇌경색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